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동행하심 가운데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심이 있고 평안이 모든 삶의 현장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스가랴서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소선지서 11번째, 이제 구약 성경으로는 말라기라는 성경을 남겨두고 이제 38번째 말씀인데요. 스가랴서의 메시지는 앞에 소선지서였던 학개와 마찬가지로 포로 귀환의 이 시대적 배경을 하고 있습니다. 포로의 귀환 후라면 이미 패역한 백성들이 이유를 또 다른 소선지서에서 충분히 보았습니다. 예레미야에서 예언이 있었고 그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순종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예언하신 약속의 말씀처럼 사실은 이방의 포로가 되고 나라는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남은 자들 하나님은 그날에 이렇게 해서 돌아오게 하시죠. 그러나 궁극적인 그날은 사실 하나님께서 온전한 메시아를 향한 통치의 날이 되겠죠. 구원의 날. 그렇게 먼저 보여주시는 그날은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것이었습니다. 유다 땅에 돌아와서 이제 회복의 말씀을 하시는 우리 주님을 볼 때 그 가운데 이상을 보여주는 이 스가랴 선지자가 있습니다. 스가랴 선지자 자체가 이름이 여호와께서 기억하신다라는 것이죠. 무엇을 만약에 기억하실까요? 그거는 그 백성과 맺었던 언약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저들이 지금 당장 포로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잘한 것이 없죠. 잘할 수가 없죠. 제사장들과 함께 이방 땅에서 포로들이 제사를 온전히 드리겠습니까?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기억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저들을 본국으로 돌아와서 다시 회복을 보여주십니다. 그 남은 자들을 통해서. 그런데 오늘 특별히 그들을 불러낸 그 지리적 배경은 폐허입니다. 그 폐허 속에서 오늘 특별한 메시지가 있다면은 이겁니다. 먹줄이 쳐지리라 16절에. 그건 뭡니까? 다시 하나님이 그 성전을 건축한다라는 것이죠. 포로를 귀환시켜서 성전을 건축하는 것은 이 좀 앞쪽인 구약 성경의 역사서인 느헤미야와 그리고 에스라서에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전을 건축하고 또 그것을 훼방하는 이들을 잘 물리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고 그들은 이전 영광보다 못하지만 그것을 보면서 슬피 우는 회복으로 나아가는 모습인데 하나님의 약속이 바로 그렇게 시작됩니다. 폐허 속에서 평안합니다. 이상을 오늘 보는 것도 있습니다. 마치 계시록에서 보았던 그런 말들이 등장을 8절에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선지자가 물어봅니다. 저 말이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땅을 두루 감찰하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었습니다. 그랬더니 무엇을 보았냐 그랬더니 11절에 두루 다녀보니 후반부에 이렇게 말합니다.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오늘 스가랴서는 사실 14장까지였는데 1장에 그 하나님이 이상을 오늘 본문에 보여주십니다. 이 7절의 말씀부터 21절에 폐허 속에서 하나님의 메시지가 평안으로 임하는 것을 볼 때 하나님이 당시에 이 연대 기록은 이제 나라의 왕이 없으니까 이 다리오 왕, 이 바벨론 왕으로 시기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 하나님이 다시 성전 계획을 통해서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살아갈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또 말씀하신 것처럼 마치 폭풍이 지나가고 그리고 전쟁의 폐허 속에서는 참혹한 현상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가운데서 평안하고 아무 일이 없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그 평안이 의식하지 못해서일 수도 있지만 어쩌면 하나님이 그 땅을 두루 감찰하고 그렇게 평안을 주셨기 때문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는 사실은 하나님의 통치가 이 천사들을 통해서 만군을 통치하시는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 시선을 피할 곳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것을 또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폐허가 된 현장이건 치열한 삶의 현장이건 하나님은 다 두루 감찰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면 오늘 우리가 외로이 홀로 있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늘 함께하여 주신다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폐허 속에 평안을 주신 하나님은 모든 왕의 왕이고 진정한 통치자라는 것을 기억하고 나아가고, 그러면 왜 하나님이 그 땅을 폐허 속에서 기억하십니까? 두루 살펴보십니까? 진정한 사랑이 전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약속을 기억하시고 그 폐허 속에서도 저들을 향한 미래의 다시 성전, 궁극적인 메시아의 통치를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전제되었다라는 것입니다. 12절에서 본문을 보면 17절까지 15절까지 보면은 12절에 특별히 70년이 지났다. 노하신 지 70년이 지났다. 연단의 시간이죠, 사실은. 70년 포로는 하나님이 저 백성들을 연단하시지만 하나님 약속을 기억해서 반드시 이루신다는, 그러니까 저들이 아마 다윗과 같은 메시아를 더 기다렸을 것입니다. 말이 안 되지만 자국의 자력의 힘으로 갈 수가 없었죠. 그러나 이 고레스의 칙령에 의해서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말도 안 되죠. 자신들의 성전 기물을 가지고 다시 성전에 봉사할 사람 찬양대가 다 돌아오는 일이 자신의 힘들이 없었는데 하나님을 고백한 이방의 제국의 왕이 돌려보내며 포로 귀환에 약속된 70년이 차니까 돌아오게 됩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실상 16절에 보니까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먼저는 왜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내가 16절에 이처럼 말할게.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은즉 말합니다. 이거는 사실은 하나님의 사랑이 전제된 긍휼하심이죠. 불쌍히 여겨주신다는 뜻이 긍휼하심입니다. 그렇게 분명 잘못은 했지만 징계를 통해서 저들을 다시 한번, 징계가 목적이 아니라 심판과 멸망이 목적이 아니라 회복이 목적이셨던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그들에게 다시 말씀하시는 이 이유의 말씀이 불쌍히 여긴다. 그리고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물이 쳐지리라. 다시 폐허 가운데 모여 회복을 하나님은 계획하고 계셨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사실은 말씀을 폐허 속의 평안이라고 했는데 우리 삶에서도 사실은 무너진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포기해야 될 부분인가라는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저 백성들과 함께하고 하나님이 약속된 우리와 함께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폐허 가운데도 하나님은 계획이 있다는 겁니다. 다시 조금 더 온전히 세우는. 그러나 다만 여기에 뭐가 있습니까? 저들의 잘못과 죄를 고치고 징계한 후에 그리고 다시 돌이켜 회개해서 회복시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더 큰 희망이 뭐냐면 그 이후에 그러면 어떤 것이 회복되냐라는 것인데 이게 더 풍부해진다라는 것입니다. 17절 중반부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위로하며 라고 말하죠. 이 위로의 평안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시 세워주시고 재건하시는 그 약속에는 풍성함과 풍부의 약속과 위로함이 넘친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전에 우리를 괴롭혔던 사실은 무엇이요? 시험 들게 하고 힘들게 했던 또 대적 같은 원수 마귀들이 있는데 18절에서 우리 마지막 스가랴 1장 본문 21절에 보면 18절에 특별히 네 개의 뿔이 보입니다. 그게 네 개의 뿔이 뭘까라는 환상이 보이는데 이게 바로 이전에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것이에요. 그러면 그 뿔들을 어떻게 하느냐? 20절에 대장장이 4명이 나와요. 이게 뭐냐면 이 뿔들을 부셔뜨리는 거예요. 21절에 이 뿔들을 들어서 땅에 흐트러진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이렇게 마지막에 끝이 납니다. 결국은 꺾이지 않았던 강인해서 우리를 괴롭혔던 그 뿔들을 하나님은 심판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혔던 이들은 앞에서도 이야기들을 했었거든요. 내 백성들을 괴롭힌 이들을 하나님은 그냥 두지 않겠다. 당연하게 만약에 이 사탄의 계획이건 마귀의 계획이건 내 백성들을 힘들게 했던 그 악의 세력을 하나님은 멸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힘들고 두렵고 그리고 내가 종종 쓰러지는 것들을 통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폐허 속의 평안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재건하는 것이 아니고 내 계획이 아니고 그리고 이전에 나를 또 넘어뜨렸던 것이 또 다시 오면 어떡하지라는 두려움 속에 걱정하지 말아라. 그 계절 이전에 괴롭혔던 그 강인했던 네 개의 뿔들 네 명의 대제사장들이 다 부러뜨렸다. 왜요? 하나님이 언약을 기억하시기 때문입니다. 스가랴 선지자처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대적의 손에서 절대로 방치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홀로 두지 않겠다. 너희 함께하겠다. 그리고 믿는 자들에겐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라고 말하면서 어떤 독을 뱀과 전갈을 들어 집어 돌릴지라도 어떤 독을 마실지라도 해함 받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신, 우리는 그리스도의 평안을 현재 누리고 있는 자들이고 누리게 되는 자들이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삶의 폐허가 있을지라도 다시 재건해 주시고 풍부함과 평안과 대적을 물리쳐 주실 우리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오늘도 그리스도의 이름 부르며 평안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훼방했던 모든 뿔들을 무너뜨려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이전에 괴롭힘 당했던 일들이 다시 일어나지 않게 됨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주여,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의 계획에 감사드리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다시 우리도 아버지 하나님 세상 바라보는 것 아니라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두려움에 아버지 하나님 힘들어하지 않고 아버지 믿음으로 강건해질 수 있도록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반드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다만 우리의 힘으로 나아가려 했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또 세상 열방에도 자신의 힘으로 아직도 살아보려고 하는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믿는 자들, 그들에게 아버지 따르는 그 권세와 아버지 그 능력 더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기 원하옵나니 이 모든 열방 가운데, 선교지 가운데, 선교사님들 가운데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심령이 아버지 이 나라 이민족에도 아버지 불신의 영역이 있다면, 아버지 하나님 믿지 못하는 영역이 있다면 물리쳐 주시옵고, 오늘도 복음의 능력이 아버지 하나님 힘있게 운동하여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주님 바라보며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담대함이 있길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도 폐허 속에 평안을 덧입혀지기를 원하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지키시고 동행하여 주실 줄 믿사오니 하늘의 위로를 경험케 하여 주시고 기도마다 응답됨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를 통해서 우리 가정이 회복되고 일터와 우리의 삶이 모든 부분이 회복되며 살아나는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절망에 빠진 현대 모든 이들이 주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새 희망을 얻을 수 있도록, 다음 세대가 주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위정자들에게 함께 하시고 악법이 합법화되지 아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북녘에 아버지 하나님 통일이 복음으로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가정 가운데 또 외롭지 않도록 하나님 모든 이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산업의 현장의 일터에 안전으로 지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가장 좋은 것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고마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